노래 괜찮아요? 제목이 뭐라고요? 즐겨라입니다. 누나도 고마워요. 벌써부터 그 노래 외우시고. 만약에 앨범이 나온다면 사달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꼭 <laughs> 한 번씩 들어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우, 누나도 고마워요. 오늘 한 잔 하셨나봐요. 몇 잔, 세 잔 했어요, 세 잔? 아이고. 내가 있잖아요. 항상 항시 말하는데 있잖아요. 소주, 맥주 같은 거 먹으면 부모도 못 알아본다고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양주를 먹어야 됩니다. <laughs> 앵콜! 감사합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릴게요. 교수님도 앉아 계시고 여러분들도 추위에 떨면서 앉아 계시는데 더 신나는 곡으로 이 추위를 날려버릴 수 있게 곡을 준비해봤습니다. 우리가 먹는 것도 한두 개 먹으면 양이 차지 않고 두세 개 정도 먹어야지, 아, 내가 먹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세 곡, 네 곡 정도로 묶어가지고 메들리로 들려드릴까 하는데, 혹시라도 만약에 신이 나시는 분들은 양손을 쉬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, 아는 노래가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, 만약에 더 신이 나신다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도 실룩실룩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 Let's go!